네, 지난해 시장의 가장 뜨거운 섹터는 단연 이차전지였죠. 하지만 지난해 여름 이후 이차전지 주가의 힘이 많이 빠졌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에코프로발 훈풍으로 이 이차전지주들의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올해 이차전지 종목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증권가들은 어떤 종목들에게 집중을 하고 있는지 오늘 저희 이슈포트와 함께 알아보시죠. 네, 이천이십삼 년 하면 떠오르는 종목, 저는 바로 에코프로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이 에코프로 주가가 무려 천삼백 퍼센트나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속을 타게 했죠. 네, 이차전지가 하락의 길로 접어든 이유, 증권가에서는 하락의 이유로 역시 전기차 수요 둔화를 가장 먼저 꼽고 있는데요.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전기차 신규 등록은 십육만 이천오백칠 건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보다 일 점 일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이 판매량이 전년보다 감소했던 거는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천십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미국과 유럽, 중국은 여전히 두 자릿수 신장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유일하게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유독 국내 전기차 시장만 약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계절적 비수기이기도 하지만 투자자들은 충전 인프라의 접근성 부족이나 매년 줄어드는 정부 보조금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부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친환경 모빌리티 규제 혁신 방안을 시행할 방침이기는 한데요. 이 하락 중인 주가를 올리기에는 역부족인 것 같죠. 또 배터리의 핵심 원재료 가격이 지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것도 이 주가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보통 원재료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성이 개선이 되지만 양극재나 음극재 등 이 배터리 소재 업체들은 제품 가격을 판매 시점의 광물 가격을 기준으로 연동하기 때문에 단가를 올릴 수가 없어서 원자재의 가격이 떨어지면 수익성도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자, 지난 칠 일 실적을 발표했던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메탈 가격 급락으로 인해서 사 분기 재고자산 평가 손실만 천팔백십삼억 원에 달했는데요. 음, 이를 통해서 원재료 가격 하락이 회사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소식만 들리던 이차전지주, 그런데 다시 한번 최근에 깜짝 반등을 보여줬는데요. 바로 에코프로 그룹주에서 불어온 훈풍 덕이었죠. 에코프로는 지난 칠 일 보통주 한 주당 액면 금액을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낮추는 액면 분할 추진을 계획 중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이 액면 분할은 주식의 액면가를 낮추는 대신 그만큼 주식수를 늘리는 거잖아요. 이 기업의 펀더멘털이 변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주당 가격이 내려가서 유통 주식수가 늘면서 수급이 보다 원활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달 열리는 정기주주총회에서 확정할 계획이지만 공시가 나오자 이 에코프로는 이날 장중 최고 이십이 퍼센트까지 주가가 치솟으면서 이 실적에 대한 우려를 한시름 덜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날 에코프로비엠에서도 호재를 전해왔었는데요. 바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검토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에코프로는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유가증권시장 이전을 검토 중이라며 코스피 이백 편입에 따른 패시브 자금 유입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시기나 방식은 결정되지 않았죠. 이 해당 내용이 확정될 경우 공시를 통해서 신속하게 안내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에코프로비엠도 이 소식이 전해진 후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에코프로발 훈풍으로 차갑게 굳어있던 이 이차전지 주에서도 다시금 온기가 도는 모습인데요. 증권가에서도 대부분 이차전지 업종에 대해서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특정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여러 증권사들이 한 종목에 주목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먼저 하나투자증권의 리포트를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를 소개하면서 전방 수요 부진에도 프리미엄 모델향 출하 비중이 높아 방어가 잘 되고 있고 또 아이알에이 보조금 대상 모델이 축소됐음에도 불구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납품하는 차종은 대부분 지급 대상이다. 또 올해 신규 피 식스 배터리까지 양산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했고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매수 의견과 목표가 칠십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또 교보증권의 리포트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사업 전개와 실적이 전망되고 외국인 비중 하락에 따른 되돌림이 기대가 된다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이월 top pick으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또 삼성증권의 리포트에서도 펀더멘털이 상대적으로 견조하고 valuation상 역사적 저점 부근에 거래되고 있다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top pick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에코프로발 훈풍으로 인한 이차전지 주가 흐름과 리포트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 보시는 분들은 올해의 이차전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